이번 시간에는 우리 응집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응집도요. 응집도라는 거는 아이들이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거실에서 막 놀았습니다. 놀고 나서 이제 장난감을 다 치워야 되겠죠. 그때 이제 치울 때 여러 개 이제 장난감 상자를 가지고 와서 장난감을 이제 종류별로 전부 다 이제 구분해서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응집도가 강하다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런 구분 없이 큰 박스 하나 가져다가 모든 장난감을 다 집어넣습니다. 그런 걸 보고 이제 응집도가 약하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이 응집도라는 거는 우리 명령문이 됐든 호출문이 됐든 그런 모듈의 내부 요소들이 서로서로 이제 관련돼 있는 그 정도를 보고 우리가 응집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응집도라는 거는 정보 은닉 개념을 확장한 거예요. 확장한 거. 그래서 모듈이 이제 독립적인 그런 기능으로 정의가 되어 있냐 안 돼 있냐 그걸 보고 우리가 응집도라고 하는 거고, 그때 이제 응집도가 강한 게 있고 약한 게 있겠죠. 이 응집도라는 거는 결합도와는 반대로 응집도가 강하면 강할수록 품질이 좋아요. 품질이 좋고 약하면 약할수록 품질이 이제 낮은 거예요. 그래서 응집도라는 거는 높을수록 좋은 거죠. 결합도는 낮을수록 좋은 거고요. 이 응집도의 종류에 보게 되면 지금처럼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기능적 응집도, 순차적, 교환적, 절차적, 시간적, 논리적, 우연적하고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응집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응집도 각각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첫 번째 나온 게 이제 기능적 응집도요. 기능적 응집도가 제일 좋은 거라고 했어요. 얘가 이제 응집도가 가장 강한 거고요. 얘가 품질이 좋은 거예요. 가장 높은 거. 얘는 이제 내부에 들어있는 그 모듈들이 모든 기능들의 그 요소들이 단일 문제와 연관돼서 수행되는 그 응집도를 보고 우리가 기능적 응집도라고 해요. 모든 기능들의 그 요소들이 어떤 거랑 연관이 있다? 단일 문제, 딱 한 가지 문제와 연관되어 있더라. 그게 기능적. 그 다음에 이제 순차적 응집도다라고 하게 되면 순차적 응집도라는 거는 모듈 내에서 하나의 활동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온 그 출력 데이터 있죠? 그 데이터를 그 다음 활동으로 넘겨주고 그 다음 데이터는 그 출력 데이터를 다시 입력 데이터로 사용할 경우 그 응집도를 보고 우리가 순차적 응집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모듈이 있을 때 첫 번째 활동이 있고 두 번째 활동이 있고 세 번째 활동, 네 번째 활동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처리한 그 결과를 얘한테 넘겨줘요. 그럼 얘는 그거를 입력 데이터로 받아서 그걸 가지고 또 뭔가 계산 처리를 하겠죠. 처리를 하고 나온 그 출력 결과를 또 넘겨주고 그걸 가지고 얘는 또 입력 데이터로 쓰고 여기서 또 나온 그 결과를 또 그 다음한테 넘겨주고 이렇게 이제 사용되는 그런 응집도를 보고 우리가 순차적 응집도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성적을 가지고 총점하고 평균을 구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총점을 구해서 그 총점을 과목수로 우리가 나눠주면 뭐가 돼요? 평균이 되겠죠. 그때 우리는 뭘 먼저 구해야 된다? 총점을 먼저 구해야 되더라. 그래서 총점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 총점을 가지고 우리가 과목수로 나눠서 평균을 구하는 거. 그게 이제 순차적 응집도요. 그 다음에 이제 교환적, 통신적 응집도요. 얘는 이제 동일한 입력과 출력을 사용해서 서로 다른 기능을 그렇게 수행하는 그런 구성 요소들이 모였을 때 그 응집도를 보고 교환적, 통신적 응집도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얘는 이제 뭐가 똑같다? 동일한 입출력, 동일한 입출력이요. 동일한 입출력으로 서로 다른 기능을 수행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절차적 응집도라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모듈이 다수의 관련 기능을 가질 때 그 모듈 안에 구성 요소들이 그 기능을 이제 순차적으로 수행할 때 그 응집도를 보고 얘기해요. 그래서 다수의 기능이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절차적 응집도라고 하더라. 이 순차적이랑 이 절차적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는 이제 여러 개의 기능을 그 절차에 맞게끔 순차적으로 그렇게 수행하는 걸 보고 우리가 절차적 응집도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적 응집도라는 거는 얘는 말 그대로 시간이라는 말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특정 시간에 처리되는 그런 기능들을 모아놓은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시간적 응집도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논리적 응집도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유사한 성격을 갖거나 특정 형태로 분리되는 그런 처리 요소들을 하나의 모듈로 이제 모아놓은 거. 그걸 보고 우리가 논리적 응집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유사한 기능들을 모아놨다, 유사한 성격을 모아놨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연적 응집도라는 게 얘는 이제 서로서로 관련 없는 그런 요소로 구성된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우연적 응집도라고 해요. 그래서 우연적 응집도가 가장 낮은 거고요. 우리가 응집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품질은 낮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응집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응집도 특징 잘 기억하시고요. 어떤 게 이제 강한 건지 그리고 어떤 게 이제 약한 건지 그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응집도라는 거는 강하면 강할수록, 강하면 강할수록 품질이 좋은 거다. 약하면 약할수록 품질은 낮은 거다. 이 응집도라는 거는 결합도와 반대다. 왜? 결합도는 강하면 강할수록 안 좋은 거라 그랬죠. 약하면 약할수록 좋다 그랬어요. 요거 잘 구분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